구독과 좋아요는 의리입니다. 쇠사슬에 묶여 동굴에 갇혀있는 소년. 광해군 십오 년 서인들이 광해군을 몰아내고 인조를 왕으로 세운 정변. 일단 광해군은 성에서 몸을 피했습니다. 동굴에 갇혀있던 소년은 광해군의 호위무사가 되었습니다. 반정의 수괴들이 들어옵니다.
물러서거라.
그도 한때는 왕을 호위했던 무사. 태율은 물러설 생각이 없습니다. 두 사람 다 뛰어난 무사입니다. 검객 시작합니다. 세월은 흘렀습니다.
어때요?
광해군을 지켰던 태율입니다. 시력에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고인어열이 눈에서
딸은 아버지를 걱정합니다.
조성 화산당에 가면 더 늦기 전에 가야 한다.
전 스님만 믿을게요.
조선인 포로 송환은 한 명당 여자 은 스물.
명나라를 섬기던 조선, 그리고 쇠퇴하던 명을 압박하던 여진족의 청나라.
어찌하면 좋단 말이오.
명과의 의를 저버리고 하나 노랑캐 따위에 끌려다니는
청나라 역시 조선을 발 아래 두고 싶습니다. 딸의 한양 구경은 신이랍니다. 노예같이 팔려가는 사람들.
것은 양반네들이니 가서 돈 좀 받아 보시던가.
딸내미 갖다 주면 자네 마누라는 또 풀어줄지 모르겠네.
민심이 부글거립니다.
어이고지 노름이 시토와 켜도록
여진족.
썩을 것들이
나서서 좋을 거 없다.
이제 당장 말에서 내려와 신분을 밝히거라.
천국의 사신들이다. 너희 왕이 와도 감히 우리를 포박할 수 있을 줄 아느냐? 자신 있으면 포박해 보시든가.
가자.
힘없는 나라는 서럽습니다.
어여 가자.
인조를 왕으로 세운 서인들은 명에 대한 무조건적인 충성을 고집했습니다.
부모를 저버릴 수 있단 말이요.
자식이 먼저 죽을 수도 있는 일이지요.
청나라 황족이자 황망의 방주 구루타이.
개를 길들이는 법. 분위기도 바꿀 겸.
기를 죽이기 위한 대련. 양쪽 다 나라를 대표하는 무사들.
신이 탑치커 순갈선도로.
지금까지 봐준 민승호.
쓸데없이 컸던 동작. 그녀는 약을 구하기 위해 화선당이란 객잔을 방문합니다.
뭔가 잘못 알고 이력 교수님은 제게 갚아야 할 빚이 있는데.
어여 가자.
헛걸음.
도착했습니다.
좋지 않은 기능 대신 월등히 발달하는 또 다른 신체 기능. 태율이 느끼는 나막신 소리와 살기.
그 망할 것들 아니에요?
무사 연기 알았지. 월진이 후다 마이마시피 안바이시 후다.
바니하, 어트, 얄마이 후더불 조치오조라.
살수 집단의 노예상, 황족이자 사신.
절대 저들과 엮이는
결론은 상종하면 안 되는 이들.
가만히 있어.
그 무심함은 변하지도 않는갑소. 거시기만 묵... 거시기가 뭐예요?
거시기가 궁금합니다.
젊은 처자를 말이옵니까?
노모의 병수발을 아무에게 맡길 수 없어서.
화선당의 화선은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이때 다친 눈.
제게 벼슬을 청해 나와 함께하는 것.
조선의 검이 탐나는 구루타이.
벼슬엔 관심 없어.
내 말 한마디면 당장 청에 있는 포로들을 보내줄 수도 있어. 이전 임금한테도 검을.
민승호 역시 신념이 달랐어도 조선을 사랑하는 무인.
곧 오실 거니까 기다리고 있어.
참말이십니까? 아, 진짜 병수발만 들면 사신단을 통해 약을 구해주시는 거예요?
쉬운 일에는 숨어있는 가격이 언제나 있습니다.
눈이 멀어가는 아비와 산에서 지낸다.
낯익은 문장. 태율은 옛 동료를 찾습니다.
본 기분이군. 사라질 때도 그 표정이더니 아이도 많이 컸겠군.
조용히 살 거요. 우리 태옥이 어디 갔는가?
화선당에서 찾아 데려가든디.
조선에서 요구하는 청나라 스타일.
다들 나오너라.
이게 뭐하는 짓들입니까?
객잔의 무사가 나섭니다. 하지만 상대는 청나라 살수. 먼저 눕는 객잔의 검객. 그녀도 눕습니다.
내 오늘 대국의 사내 맛이 어떤지 친히 가르쳐주마.
새 총을 쏩니다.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인년이 감히.
그리고 나타난 태율은 무릎을 꿇습니다.
그래, 내 니놈은 네 딸년은 내가 좀 품은 후에 보내야겠다.
그들이 원하는 대로 했지만 현은 목숨을 위태롭게 합니다. 달라 보이는 아버지, 딸의 안위를 위해서 밖으로 잡아 끕니다. 커다란 실력차. 뽑지 못합니다. 그리고 민승호가 알아봅니다.
그만 됐다.
부탁한다. 광해군이 부탁한 것 태옥이었습니다.
미안하구나.
상관없어요. 저 똥냐 해가며 저 내 아버지잖아요.
태옥의 인성.
정대감은 관직을 버리고 낙향했다 합니다.
저희 여식들까지 공녀로 보내라는 어명은 없으시겠지요.
세상이 바뀐다 한들
인조 반정 역시 그냥 정치였음을 알게 되는 무인.
전장에 나선 장수에게 형세를 보아 투항하라 밀지를 내리신 것이 사실이옵니까?
승호야, 그 누구의 신념도 백성의 목숨보다 중할 수는 없다. 하물며 임금일지라도.
왕은 어떻게든 백성들을 살리고 싶었습니다.
우리 아버지.
병수발이라는 일을 하러 떠나는 태옥.
태율을
태율을 찾기 위해 살수도를 풉니다.
아, 그래야 맘이라도 편치.
태율은 다 컸다고 자신하는 딸을 놓아주려 하지만 살기를 느낍니다. 딸 역시 위험할 수 있음을 감지.
예, 아버님.
공녀가 될 수 있는 딸을 대신하는 것.
빠짐없이.
이제서야 대타임을 알게 되지만 태옥은 아직도 아버지의 눈뿐입니다.
오랑캐의 목을 베어라. 상소문 잘 봤소. 아비 덕에 자식이 먼저 죽겠구나.
새총이 머릿속에 깊게 새겨진 이누치.
와산보 어떤 인거이 살간지.
정승이란 자가 지 자식만 살리겠다.
대감을 원망하진 않소. 나 또한 내 부질없는 신념에 눈이 멀어 그런 것이니. 난 대감 말 따위에 휘둘려 반정에 선 것이 아니오.
나 또한 이 나라를 위해 그런 것임을 자네도
그건 당신들이
뒤늦은 후회. 태율은 딸의 위치를 알고 있는 화선을 찾고 화가 난 상태입니다.
내 딸.
넌 뭐야?
황방의 끄나풀.
황방에서 시키는 대로 주모만 잡아다 줬을 뿐입니다.
주모도 판 남자. 그가 칼을 뽑을 땐 살려주기 위함이 아닙니다.
니들 구하겠다고 깝치는 놈들.
같은 나라 백성을 파느니.
우리 아버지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참 맞이하지 정신을 차리지. 조용히 하는 이놈도 여기 누구 구하러 온 게냐?
또 칼을 뽑았습니다. 주모가 위험합니다.
한 시즌 전까진 있었는데.
예전의 눈빛으로 완전히 돌아온 태율.
대감의 여식만 데려오면 될 것이네.
지금 날 도와준다면 앞으로 자네 뒤는 내가 봐줄 것이니.
자나깨나 정치질.
우선은 내 말로 잘 설득해 볼 것이나 절대 긴장을 놓아서는.
거창한 계획입니다.
우리는 조선의 군관이다. 막한 대감님의 여식을 돌려.
다 죽습니다. 둘이 연구한 검법으로 보입니다. 꼭꼭 숨어라 검법. 더 있습니다. 이번엔 살수들. 머릿속에 심어지는 이미지. 이누치는 도망갑니다.
너는 분명 그때 광해를 지키던 도와주게.
이젠 이자의 모든 말은 정치로밖에 보이질 않습니다.
너희가 바꾼 이 나라 끝까지 지켜봐라.
아버지.
태우가.
과거 방주는 한 노예를 살수로 키우려 했던 적이 있습니다.
유연한 거자카. 시자의 닥신비.
태율이 남긴 상처.
벌러란 다섯 검기사 말기다라 더라지 그 자연인인가 보이고지마 더라 푸저브라크 토투 비마.
더러이농구 신유주바사친미.
이누치는 죽습니다.
더러니구 자파.
그럴 필요 없어. 그자가 찾아올 거요.
그자를 아시오.
방주의 살수 집단에서 도망친 태율. 그를 거둔 건 광해군이었습니다.
눈이 머는 건 막았지만 아직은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다 영영 앞을 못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무인이란 게 고작 이런 거요.
그 검을 내게 겨누면 조선이 어찌 될지 잘 생각하시오.
생각이 많았던 무인. 동료는 태율의 검을 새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게 당신이 말하는 신념이요.
조선을 나름 위하는 생각 많은 무인. 그의 검은 생각이 너무 많았습니다.
졌으면 죽어야지.
민승호는 죽습니다.
따라오너라.
타인의 고통을 즐기는 스타일.
날 이기면 여식은 보내주마.
딸 목에 개같이 목줄을 걸었습니다. 화가 많이 난 태율. 딸의 목줄을 잡고 있던 여인을 죽여버립니다.
아버지.
무로 잘린가?
요즘은 이런 걸 내로남불이라 합니다.
기울어진 분위기, 움직임에도 문제가 생기는 방주, 옷고름을 손목에 묶은 이유,
시성길렇게 응옥거로.
실현되는 정의.
라카!
정치를 하러 온 청나라 관료는 눈치가 빠릅니다.
아버지.
태율의 눈 상태는 더 나빠집니다.
가자, 집으로.
하지만 태율은 태옥이를 구했습니다.
겸사복장은 저 아이의 검을 어찌 보는가?
빠르기는 하나 형식이 없어 무모해 보입니다.
형식이 없으니 자유롭지 않느냐.
이것이 광해군이 어떻게든 백성들을 지키려던 마음이었습니다.
이젠 네가 저분의 검인 것이다.
광해군의 검, 그리고 공주 태옥.
태호가 잘 가고 있는 거야?
저만 잘 따라오셔요.
이제 태옥이 아버지를 지켜줍니다. 이천이십 년 세상에 나온 영화 검객은 시원한 액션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스트레스로 찌든 여러분들에게 씨네마 빠라디소가 적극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씨네마 빠라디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의리입니다.